안녕하세요. 최윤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그동안 게으름을 많이 부렸습니다. 네, <laughs> 죄송해요. 이제부터 시간 내서 여러분과 함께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게요. 우리 학생 중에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똑똑한 남학생이 있는데 그 친구가 선생님 왜 요새는 책이 안 올라와요? 저 열심히 기다리고 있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미안해. 선생님이 너무 바빴어. 광현아, 선생님이 열심히 해서 우리 광현이 같이 책 읽도록 할게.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또 너무 신기한 게 선생님, 저희 사촌 누나가 광현아 여기 이 유튜브 괜찮아. 너 들어볼래? 하고 추천을 해줬는데 그게 선생님 거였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아, 너희 가족이 참 특별하구나. 굉장히 멋지고 사랑스럽고 똑똑하고 미래에 나라의 큰 동량이 될 만한 그런 멋진 학생입니다. 예, 그런 학생과 제가 함께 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뻐요. 자, 오늘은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스펜서 존슨 작가가 쓴 거고요. 굉장한 베스트셀러죠. 그래서 이 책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쭉 읽어볼게요. 이게 1장 모임, 2장 이야기, 3장 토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어떤 내용인지 함께 읽어가면서 그렇군. 자, 왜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영감을 받고 감동을 했는지 저희도 함께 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장 모임, 시카고에서. 어느 화창한 일요일 오후, 우리는 지난밤 고등학교 동창회 모임에 참석했던 몇몇 친구들과 함께 시카고의 한 레스토랑에서 다시 만났다. 세월은 우리 모두를 변하게 했고 사는 모습도 제각기 달랐다. 우리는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며 졸업 후 각자의 변화된 생활에 대해 담소를 나누기 시작했다.
고교 시절 만인의 사랑을 받았던 안젤라가 말문을 열었다. 인생이란 참 묘한 것 같아. 학창시절에 내가 꿈꾸었던 세상은 이게 아니었는데 우리 모습을 돌아봐. 많은 것이 변했어. 정말 그래. 네이단이 침울한 표정으로 대꾸했다. 우리는 그의 말에 모두 놀란 표정을 지었다. 우리가 기억하는 한 그는 동창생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사업에 몸담고 있는 친구였다. 네이단은 대대로 가족들이 운영하는 사업에 참여하고 있었고 그가 하는 사업은 그 지역 주민들에게 매우 인지도가 높은 사업체이기도 했다. 놀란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는 우리에게 네이단이 물었다. 변화가 일어날 때 우리가 얼마나 그것을 거부하는지 생각해 본 적 있어? 침묵을 깨고 카를로스가 대답했다. 변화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 자체를 거부하는 게 아닐까? 축구팀 주장이었던 네가 두려움에 관한 말을 하다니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걸? 제시카가 말했다. 졸업 후 우리들 각자는 가정을 꾸리고 직장에 취직을 하고 제각기 다른 분야에서 나름대로 자신만의 일을 했지만 모두 비슷한 기분을 느꼈다는 것을 알고는 함께 씁쓸한 웃음을 지었다. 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변했고 우리 모두는 수년 동안 미처 예상하지 못한 변화에 대처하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대부분 그에 대한 적절한 대응 방법은 찾을 수 없었다고 고백했다. 잠자코 있던 마이클이 우리를 향해 말했다. 나 역시 변화가 두려웠어. 우리 회사에 큰 변화가 몰아닥쳤을 때 어찌해야 할지 도무지 알 수 없더군. 나는 전에 하던 방식대로 일을 처리했지. 그러다가 회사를 거의 잃을 뻔한 지경에 이르기도 했어. 마이클은 잠시 숨을 고르고 난 뒤 말을 이었다. 아마 내가 이 짧고 재미있는 우화를 듣지 않았다면 우리 회사는 문을 닫고 말았을 거야. 아니, 어떻게? 네이단이 물었다. 그 우화는 변화를 보는 나의 시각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어. 전혀 다른 시각으로 모든 일을 바라보고 탄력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게 되었지. 그 후에는 모든 것이 금세 좋아졌어. 사업과 인생 모두. 나는 이 이야기를 직장 동료들에게 들려주었고 그들은 또 다른 동료들에게 들려주었지. 파급 효과는 무척 크게 나타났어. 회사 전체가 변화에 빠르게 적응해 나갔거든. 그들도 나처럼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된 거야. 일상생활에서 느끼던 권태는 사라졌고 변화의 위험에서도 멀어지게 된 거지. 아우, 대체 그 이야기가 뭐야? 안젤라의 물음에 모두들 웃었다.
벌써부터 그 이야기가 좋아지는데? 우리에게도 들려주지 않겠니? 물론 기꺼이 들려주지. 그리 긴 이야기는 아니야. 마이클의 이야기가 시작되었다. 마이클이 친구들하고의 모임에서 들려주는 이야기를 하나 소개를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어떤 이야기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켰을까요? 너무너무 궁금해지죠? 2장 이야기. 이야기가 2장에서 시작되고 있고요. 몇 가지 과정을 통해서 이 이야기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2장의 이야기, 새로 시작되는 이야기 2장에서 다시 만나고요. 완전히 나의 시각을 바꿔놓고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모든 일을 바라보고 탄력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강구하게 되고 회사 전체가 변화하고 삶이 변화하고 권태가 사라지고 변화의 위험에서도 멀어진 이 기막힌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통해서 만나기로 해요. 안녕.